아, 벌써 내가 고등학생이라니. 너무 설레. 어떡해, 새학기라니. 아, 어떡해. 이 학교 짱이 누구야? 나랑 한판 붙자. 나와.
자, 이거는 냉각수로 물 대신 헬륨 기체를 쓰기 때문에 폭발이
뭐라는 거야?
너무 쉽다.
쉽다고 이게?
난 방학 때 다 연습했지.
예습했다고?
이 정도는 껌이지.
아, 진짜 예습 좀 할걸. 아, 뭐라는
이건 미래 청정 에너지인 수소를 대 공두로
저게 뭐야, 외계어야? 내가 똥똥인데.
안녕.
어, 왔어? 오랜만이야.
응?
뭐야? 왜 이렇게 살쪘어? 왜 이렇게 불었어? 어디 불려왔어? 턱살 왜 그래? 어? 모양이 왜 이래? 어?
방학에 많이 먹어 살쪘어.
얼마나 찍었네? 이게 뭐야 이게 턱살이? 어휴. 왜 샀어 이거?
나 이제 진짜 열심히 공부할 거야.
안 풀 거잖아.
아니야, 풀 거야.
안 풀 거면서.
나 이제 진짜 풀 거거든?
어제 찬열 오빠 봤어? 직찍 완전 잘생겼어. 왜 이렇게 막 찍어도 어떻게 잘생겼어?
안녕. 여기 앉을래? 안녕.
여기 앉을래? 그냥 여기 앉아도 저기도 없는데. 아, 일로 와. 여기 앉으라니까.
편하게 앉아 그냥. 에이 좋아. 가서 앉아.
너는 뭐 좋아하는 연예인 없어?
나, 나는 방탄소년단.
나도 비오빠 좋아해.
어?
나 정국이, 나 정국이. 아, 육성재 너무 멋있다. 야, 이거 봐봐. 비투비 알아? 완전 멋있지?
몰라.
육성재 최고 진짜.
나 아이돌 관심 없어.
봐봐. 노래도 잘한다고. 완전 쩐다고 진짜. 보라고.
걔네 너 있는지도 몰라.
야, 나 팬사인에서 이쁘다 그랬어, 오빠가. 빨리 봐봐. 완전.
아, 개멋있다. 진짜 잘생겼어. 응.
조각인데? 비투비 육성재! 비투비 육성재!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심쿵. 이게 뭐야? 너 이게 풀었어! 우리 닦아왔니? 왜 이래?